안녕하세요, 꿀정보입니다. 오늘은 고등학생, 대학생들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베이직스 이천이십삼 베이직북 에스 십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온라인에서 확인해 본 결과 제가 소개해드린 주문처가 가장 저렴한 가격인 것까지 확인해 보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만족한 제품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혹시 웹서핑이나 학습, 카페에서 필요한 노트북으로 백만 원 이상의 고사양 제품을 고려하고 계신가요? 정말 백만 원 넘는 고사양 제품이 필요하세요? 씨피유 셀러론 엔 사천백, 십 점 일 인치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아담한 사이즈이며 무게는 태블릿 오백팔십칠 지에 키보드 오백사십팔 지로 부착했을 때 일 점 일삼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 휴대용 노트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있거나 터치가 가능한 노트북은 대부분 백만 원 이상의 고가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죠. 물론 훌륭한 제품들이지만 정말 고사양 제품이 필요한지 따져봐야겠죠. 베이직북 S는 태블릿 또는 노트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인 일 노트북인데요. 언뜻 보면 평범한 노트북으로 보이죠? 하지만 키보드가 분리가 되는 도킹형이며 태블릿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스타일러스 펜이 포함되어 있는 가성비 노트북입니다. 힌지 부분에는 강력한 자석으로 뛰어난 고정력을 갖고 있고 접촉 불량도 전혀 없고 노트북과 태블릿 연동 속도도 빠르네요. 화면은 백팔십 도까지 접히진 않고 딱 보기 좋은 최적의 각도에서 더 넘어가지는 않습니다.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 디스플레이 화면은 천구백이십 엑스 천이백 에프에이치디 칠십오 헤르츠 디스플레이에 씨피유는 인텔 셀러론 엔 사천백 팔 지비 램, 그래픽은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보통 삼십만 원대의 셀러론 씨피유가 적용되며 이 노트북은 휴대성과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. 조금 느린 것을 감수한다면 포토샵이나 롤 같은 게임도 실행할 수 있으며 유튜브 및 넷플릭스 혹은 인강용으로 영상 시청 및 간단한 문서 작업, 캐주얼한 미니게임 정도는 돌아가는 휴대성이 강조된 태블릿 노트북입니다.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